안녕하세요. 정기사입니다. 이번 강의는 건설 현장 용어들을 좀 정리해 봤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일제시대 때 건설을 좀 많이 배워서 그때 사용되던 일본식 표현들을 지금까지 쓰고 있고요. 그것들을 알아야 현장에서 적응을 하는데 좀 쉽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첫 번째 몇 가지를 소개시켜드리기 위해서 준비했고요. 한 번 더 동영상을 만들어서 올릴 예정입니다. 시작할게요. <clears throat> 일단 제가 이 구글에서 건설 현장 용어를 검색했을 때 첫 번째 나오는 그 현장 용어 나무위키에서 정리되어 있는 현장 용어들 중에 제가 가장 많이 접했고 많이 썼던 현장 용어들만 추려봤습니다. 이게 제 개인적인 경험이기 때문에 좀 다른 현장에서나 다른 지역에서 어떤 것들을 더 쓰는지는 제가 잘 모릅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쓰이는 게 이 정도이다 라고 생각하셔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더 뭐가 있는지 알고 싶으시면 저 현장 용어 나무 위키에 들어가셔서 보시면 굉장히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거기를 한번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올렸던 겨울에 콘크리트를 칠 때 쓴다고 했던 갑바가 굉장히 많이 쓰여요. 이게 일단 비를 방수 역할을 좀 해서 비가 내린다거나 할 때 천막 같은 거, 이게 원래 천막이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비를 막을 때나 등등 많이 쓰입니다. 현장에서 예를 들어 우비가 없다 그러면 이거 덮고 돌아다녀도 옷이 안 젖으니까요. 아주 다양하게 쓰고, 갑바 가져와 그러면은 이제 아, 이거 파란색으로 된 천막 가져오면 되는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구루마, 이거는 굳이 현장이 아니어도 많이 쓰이죠. 구루마 가져오라고. 여기 위에다가 물건 올려놓고 이렇게 끌고 가는 겁니다. 그리고요, 이게 구배를 잡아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거든요. 야, 구배 잘 잡아라. 그런 얘기를 하는데요. 그게 어떤 거냐면은 이제 화장실 같은데 이렇게 하수구가 하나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예를 들어 여기서 샤워를 한다고 했을 때 이 물이 이 하수구 쪽으로 흘러가게끔 이 바닥의 기울기를 이 하수구를 낮은 높이로 잡고 그쪽으로 물이 흘러갈 수 있게끔 이렇게 기울기를 잡는 것을 구배 잡는다고 합니다.
이 오른쪽 사진에 잘 보시면 이 타일, 이 벽에 있는 타일이 이 구석쪽으로 갈수록 점점 줄어드는 게 보이시죠? 이제 구배를 잘 잡은 거죠. 이제 위쪽이 더 높은 거죠. 그러니까 물이 오면은 이쪽으로 자연스럽게 하수구 쪽으로 빠지겠죠. 이거는 화장실뿐만 아니라 바닥 옥상에서도 이제 옥상에 물이 이제 비가 오면은 이제 물이 그 하수구 쪽으로 빠져나가야 되잖아요. 그런 것들을 전부 다 구배를 잘 잡아야 되고요. 그런 거를 구배를 잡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노바시라는 말도 자주 쓰는데요. 노바시는 이제 어떤 것을 연장할 때, 길이를 연장할 때 사용하는 말입니다. 이 오른쪽에 준비한 사진은 아마 이 현장에서 알폼을 이렇게 여기까지 이 나무 유로폼이나 이 나무 합판이 있지 않은 층, 있지 않은 데까지가 아마 기준층이었던 것 같고요. 이 층만 아마 여기 이 나무로 되어 있는 유로폼이나 이제 나무 합판으로 된 부분만 이렇게 연장을 해서 시공해야 되는 층일 가능성이 높아요. 제가 지금 뭐 기준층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이 혹시 이해가 안 되시면 알폼 동영상이 있으니까요. 거기에 한번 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거는 야, 거기 노바시 해야 되는 거 알고 있지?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십니다. 야, 그 층은 이제 기존 알폼으로 잡아놓은 높이보다 어느 정도 높여서 그 높이를 잡아야 되니까 그 층 노바시 있는 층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고요. 나중에 제가 타워 크레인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릴 건데, 타워 크레인이 이제 건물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타워 크레인도 같이 올라가게 됩니다. 그때 뭐 타워 크레인 노바시를 한다. 타워 크레인 노바시 작업을 한다. 타워 크레인을 이렇게 높이는 작업을 한다 할 때도 뭐 타워 크레인 노바시 한다. 제가 왼쪽에 적어 놓은 것처럼 어떤 것이든 길이를 연장할 때 사용하는 단어가 노바시입니다. 그리고 뭐 다루끼가 이 오른쪽에 생긴 이렇게 각재 30 by 30 by 3600 되는 이 나무 소각재를 다루끼라고 하고요. 뭐 예를 들어 이제 현장에서 돌아다니다가 이제 뭐 이제 형틀공 아저씨들이 아, 정기사 저 다루끼 좀 갖다 줘. 뭐 그럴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그냥 요렇게 생긴 거 그냥 갖다 주면 되거든요. 이것도 아주 자주, 자주 쓰입니다. 야, 그 다루끼 하나 박으면 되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도 말씀하시거든요. 요렇게 생긴 거니까 그거 알고 계시고요.
그리고 제일 많이 쓰는 단어 중 하나가 단도리입니다. 이거는 아마 조폭 영화에서도 아마 자주 나올 것 같은데요. 야, 단도리 잘해라. 약간 이런 식으로 쓰입니다. 이제 준비 잘해라. 야, 단도리 확실하게 해놨지. 약간 이런 건데요. 이게 조폭 영화에서 쓰는 거랑 똑같을 거예요. 이제 건설 현장에서도 단도리 해놔라. 단도리 해놨냐? 이겁니다. 그냥 준비해놨냐? 준비 잘해놨냐? 단도리 됐지? 준비 됐지? 이런 겁니다. 그리고요. 대나웃이라는 말도 굉장히 자주 쓰입니다. 그 오른쪽 사진이 그냥 제가 대나웃이라고 검색했을 때 뜬 사진인데, 예를 들어 이 타일 같은 거를 여기를 기준으로 이렇게 쭉 시공을 했는데 이제 잘못 잡은 거죠. 예를 들어 여기서 시작하면 안 되고 여기서 시작해야, 좀 다른 데서 시작했다 해야 했던 거죠. 그러면은 이제 대나웃인 거죠. 다시 해야 되는 거죠. 야, 그거 대나웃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야, 그거 대나웃이야. 이제 잘못 시공했으니까 이제 다시 해라. 이런 의미입니다. 일단은 짧게 여기까지만 준비했고요. 또 아까 다루끼랑 또 자주 쓰이는 비슷하게 생긴 각재를 오비끼라고 하고 좀 더 큰 걸 오비끼라고 하고 등등 많습니다. 그거는 다음 동영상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좀 짧게 만들기 위해서 여기까지만 준비해봤습니다. 정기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